안녕하세요. 토토로 소확행입니다. 음, 유월 이십이일 프로토 승부식 오십일 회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엘지와 기아인데요. 아, 두 투수가 다 상대 전적은 없고 둘 다 좀 쉬었다가 온 선수들인데, 어, 선발이 나름 호투할 수는 있겠지만 많은 이닝을 소화하는 투수들이 아니라서 중간 계투가 무너진 양팀이고, 오늘은, 음, 어제의 분위기도 그렇고 타격전을 예상합니다. 이 정도 점수 차라면, 어, 충분히 이변이 나올 수도 있을 듯한, 그래서 저는 오늘 근소한 차로 타격전 예상하고 근소한 차로, 어, 기아의 승을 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와 두산, 어제는 에스케이가 물론 홈런도 있었지만 두산 투수들의 볼넷 남발로 좀 더 크게 무너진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에스케이가 그 어제 홈런으로 타격감을 회복했다고 보느냐 아니면 어제 한번 반짝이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두산 같은 경우는 어제 지긴 했지만 중간 계투진이나 마무리를 완전히 다 소모한 게 아니라서, 어, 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제 타격감으로 봐서는 에스케이의 승 쪽으로 기울기도 하지만, 물론 뭐 점수는 에스케이가 더 좋게 나오긴 하지만 의외로 에스케이 타격감이 안 좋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일단 프로토는 저는 두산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롯데와 키움. 음, 장시환이 작년에, 작년에는 키움에 꽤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호투 중이긴 하지만 최근 키움 타선이 상당히 분위기가 좋고 최원태 역시 올 시즌 롯데에 괜찮은 모습을 보였죠. 물론 사직이라는 게 조금 걸리긴 하지만 홈에서 최원, 최원태가 점수가 나온 거라서, 어, 승을 한 거라서, 하지만 키움의 타격감과 롯데의 안 좋은 분위기를 바-, 감안해서 저는 키움의 승을 보고요. 그리고 케이티와 엔씨, 알칸타라와 이재학인데, 음, 선발에서는 알칸타라가 좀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를 보면 케이티가 조금 더 나오네요. 이게 물론 타격이 예전에 엔씨가 워낙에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지금 엔씨의 타격감은 뭐 외국인 선수도 없고 나성범도 빠진 상태에서 예전에 한참 좋을 때의 성적이라서 오늘은 엔씨가 케이티를 이기기가 게다가 알칸타라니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와 삼성인데 뭐 보시다시피 점수는 제가 보는 점수는 이렇게 나오는데 한화 분위기가 워낙 안 좋고 그리고 원태인이 조금 너무 연승을 해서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한화만 만나면 힘을 내는 삼성을 믿고 삼성 승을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키움과 삼성 승 여기 칠천 원을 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아 의외의 승, 그리고 두산도 음, 오늘을 한번 이기지 않을까. 그리고 키움, 케이티, 삼성 승 이렇게 이천 원을 가고요. 그리고 야구 스페셜에서 엘지와 기아는 타격전을 육 점씩 놓고 이제 두산은 사 점 정도를 보는데 에스케이를 어제 분위기에서 십 점을 갈지 아니면 원래 타격감 그대로 가서 이 점을 갈지 이렇게 나눠서 오백 원씩 가고요. 케이티와 엔씨 같은 경우에는 엔씨가 어제보다 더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알칸타라를 만나서. 그래서 케이티 육 점, 엔씨 일 점 오늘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